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중국에 있는데요. 여러분께 라이브로 <laughs> 이 내용을 꼭 전달해 드리고 싶었는데, 어쨌든 중국에서 뭐 유튜브에 대한 제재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도 하고, 인터넷 송출 상태가 굉장히 부실해서 그렇게 못 해드렸어요. 제가 너무나 안타깝고요. 지금 호텔 방에 있는데, 이제 조명도 좀 어둡죠. 예, 호텔은 나쁜 호텔은 아닌데, 그래서 좀 제 얼굴이 좀 까맣게 보이죠? 원래 이렇게 <laughs> 환한데. 어쨌든 라이브로 즉시 분석을 못해서 어쨌든 지금 이 시간 즉시 분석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미국 3분기 GDP 속보치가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자, 미국 3분기 GDP 실적이 4.3%가 나왔는데요. 이 4.3% 이 실적은 사실 시장의 기대치가 3.3%로 그래도 직전 분기보다는 성장률이 둔화될 거야, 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 정도로. 근데 아니고요. 전분기보다도 정말 높은 수준이고 시장의 기대치를 거의 1.0%포인트나 웃도는 수준으로 정말 서프라이즈가 발표된 겁니다. 특히 이 4.3%의 이 성장률 수치는 지난 23년 3분기 이래로 가장 높은 수치예요. 그만큼 미국 경제가, 제가 지난 25년 경제전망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나홀로 뭐 날아가다시피 한다. 미국만 나홀로 으르렁댄다. 미국으로 돈이 다 쏠리고 했던 그 시점만큼이나 높은 성장세를 보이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린다면 이 GDP 데이터는요, 그냥 저보고 그 경제 현상을 말씀드릴 때 뭐 물가 데이터, 뭐 CPI, PC, 근원 PC, 근원 CPI, 뭐 고용지표도 실업률, 임금 상승률, 혹은 취업자 증감, 뭐 정말 수많은 제조업 PMI, 서비스업 PMI, 정말 수많은 경제지표들이 있겠지만 그 경제지표 중에 딱 하나만을 가지고 기조적으로 미국 경제가 어떤 상황인지를 얘기해봐라. 그러면 그냥 GDP 성장률을 제시하면 돼요. 그만큼 그 나라의 경제가 지금 어떤 흐름인가, 경기를 판단하는데 가장 명확한, 가장 총체적으로 아우르는 숫자를 제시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3분기 GDP예요. 지금 7, 8, 9월. 이게 3분기잖아요. 그럼 3분기가 지나면 약 28일 후 굳이 따지면 10월 말 정도에 이 3분기 GDP가 발표돼야 돼요. 그리고 그로부터 또 한 달 후, 한 20일에서 25일 후, 그러면 11월 중후순이면 이 속보치가 발표된 이후 잠정치가 발표돼요. 그리고 역시 12월 지금쯤이면 이제 3분기 GDP의 확정치가 발표돼야 되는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10월, 11월 뭐가 있었습니까? 셧다운이 있는 동안 GDP 추계가 계속 지연됐던 거예요. 저도 사실 많이 답답했었는데 그 GDP 추계가 지연됐고, 그러니까 이제서 3분기 속보치가 발표된 거예요. 확정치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정말 오랜만에 3분기 GDP 데이터를 어쨌든 받아본 겁니다. 근데 그 데이터에 대한 여러 가지 추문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미국 경제가 여전히 탄탄하구나. 시장의 기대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3.3% 성장세를 유지할 거야. 미국 경제는 여전히 견조하네. 이런 생각이었는데 지금 미국 경제가 4.3%로 정말 이렇게 견조할 수가 있나 할 만큼 하는 실적을 보였습니다. 자, 여기 잠깐 설명을 드린다면 1분기 기억하시죠? 1분기 데이터는 관세 전쟁이 시작될 거야 하면서 미국이 많은 수입업체들이 선수입을 단행해요. 그 선수입 때문에 일단 이렇게 마이너스 성장을 했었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중요한 건 아니고요. 2분기는 정상적인 숫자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3분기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냥 말 그대로의 미국 경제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숫자인데, 특히 디테일하게 쪼개보겠습니다. 그 GDP를 구획을 나누면 GDP의 일부가 소비, consumption, 그리고 investment, 투자죠. 고정자산 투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정부 지출, 네 번째가 순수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가지를 총합하면 GDP가 되니까 그 네 가지를 고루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 속보치 발표 자료에 BEA에서 발표한 것에 따르면 consumption, consumer spending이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그러니까 투자가 지금 많이 위축되고 3분기까지만 해도, 왜냐면 뭐 관세 전쟁이 격에 달했고 3분기 기억하십니까? 뭐 전쟁이라든가 전운이 굉장히 많이 깃돌았었고, 그죠? 그러니까 역시 수출도 그렇게 많이 늘지도 않았고 순수출을 보면 순수출은 플러스를 유지했어요. 관세 전쟁 때문에. 어쨌든 이 소비 부문이 굉장히 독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제가 이 원래 자료를 좀 보여드릴게요. 본 자료를 보여드리면 자, 다시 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여기 보시면 GDP 증가율은 4.3%인데 Personal Consumption Expenditure 같은 경우는 2.39%, 약 2.4%로 굉장히 높게 나온 거예요. 특히 뭐 이렇게 재화 소비도 그렇지만 서비스 부문의 소비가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고정자산 투자, 신규 투자는 2분기에 이어서 여전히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불확실성이 고조되고 관세 전쟁이라든가 그 밖에 여러 가지 전운, 지정학적 불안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나타났었던 미국에 있는 기업들조차 신규 투자를 적극적으로 단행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가 이렇게 4.3%의 높은 성장률을 보였다는 것은 미국 경제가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4분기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3분기 데이터인 거예요. 물론 이 3분기 데이터도 예상 외의 서프라이즈를 보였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주겠죠. 금리인하 기대감을 거의 쪼그라뜨리게 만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따가 그 부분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good is bad인 거예요. Bad is good, good is bad. 그러니까 good, 이렇게 미국 경제가 견조하게 잘 나왔어요. 근데 너무 잘 나오니까 금리를 서둘러 인하할 필요 없겠네. 스티븐 마이런 연준 이사로서 지금 엊그저께도 뭐라고 메시지를 내걸었어요. 지금 당장 금리 인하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미국에 심각한 경기 침체 온다. 근데 오늘 발표된 데이터는 물론 3분기고 3분기 속보치지만 어쨌든 오늘 발표된 데이터만으로는 스티븐 마이런의 의견에 무게를 실게 해줍니까? 아니죠. 아닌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린 4분기를 살아가니까 4분기 경기도 판단을 해야 되겠는데, 저는 주로 GDP nowcast, 아틀란타 Fed 자료와 뉴욕 Fed의 Staff nowcast 이 두 가지를 많이 보고 있는데, 원래 아틀란타 Fed는 좀 늦어요. 좀 지나야 4분기 데이터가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현재 뉴욕 Fed의 Staff nowcast를 기준으로 4분기 성장률을 지금 현재 전망하기를 지금 대략 2%를 소폭 밑도는 수준, 그죠?
이 정도면 1.75% 수준. 그러니까 이 정도면 미국 경제가 여전히 견조하다라고 보는 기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 1분기, 2분기, 3분기, 그리고 4분기 성장률을 아까 1.75%라고 했을 때 그냥 어림잡아 평균을 내면 어느 정도 숫자가 나올까요? 어림잡으면 1, 2분기 평균이 대략 한 1.5% 정도가 되겠고요. 1.6%, 그죠? 그리고 3, 4분기 평균이 그러면 3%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대략 25년의 평균 성장률은 2%가 훌쩍 넘는 수준인 거예요. 여전히 잠재 성장률 2%를 훌쩍 넘는 미국 경제가 견조한 모습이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얼마 전에 12월 FOMC 회의 때 미국 연준은 이런 경제 전망치를 발표했는데 25년 올해는 1.7%, 26년은 2.3%, 미국 경제로서는 견조하지만 25년 경제가 상당히 둔화된 흐름이다. 그러니까 침체는 아니고요. 둔화된 흐름이다. 이 정도로 평가하고 있었는데 이마저도 이제 다음 FOMC 회의 때 Fed가 경제 전망치를 제시할 때는 이마저도 상향 조정하지 않을까. 대략 한 2% 초중반으로 상향 조정하지 않을까. 그만큼 미국 경제가 탄탄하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고요. 기조적으로 전반적으로 미국 경제가 어떤 모습일지를 가늠하시려면 이렇게 연간 성장률로 보시는 게 좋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IMF가 미국 경제를 전망하기를 25년 2.0%, 26년 2.1%로 기존 전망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달에 IMF가 전망치를 수정 조정해서 발표할 텐데, 저의 의견은 25년은 한 2.23% 정도로 상향 조정하고, 그리고 26년도 2.34% 정도로 수정 조정하지 않을까. 그만큼 지금 발표된 3분기 GDP가 예상치를 너무나 강하게 웃도는 서프라이즈에 해당되는 숫자다. 그러면 그동안 고용지표를 보면서 많이 긴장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예를 들면 이 고용 상황을 알려주는 실업률 지표가 근래 들어 2021년 팬데믹 시대 그때 이래로 가장 높은 4.6%까지 기록했으니까 4.5%라는 최대 고용에 해당되는 기준선을 웃도는 수준의 성장률을 보였으니까 좀 긴장했거든요. 근데 실업률이 이거보다 올라갈 수는 있지만 이게 고용이 둔화되는 것이지 고용이 침체되거나 고용이 심각하게 무너지거나 그런 문제 때문에 서둘러서 금리 인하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라고 오늘 GDP 데이터가 이 고용 데이터를 충분히 해석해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미국 경제가 이렇게 여전히 탄탄하고 아까 특히 Consumer Spending Expenditure 그 부분의 지출이 2.4%로 견조하게 뒷받침되니까 미국 경제 물가가 잘 안 떨어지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 최근에 발표됐던 미국 CPI 물가 상승률은 어쨌든 2%대를 향해 내려가고 있는 것으로 발표된 것이니까 지금의 나름의 긴축적 기조가 높은 금리를 유지해왔던 그 기조가 물가는 물가대로 안정화시키고 고용은 다소 라이트하게 둔화시켜가면서 적정하게 물가 안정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어 왔다라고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평가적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미국의 금리 결정에 대한 의견을 좀 드려봐야겠는데요. 어쨌든 지금까지 미국은 5.5%에서 금리를 쭉 인하해서 3.75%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 이 GDP 데이터가 발표돼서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나, 그 실시간 금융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지금 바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당연히 금리 인하 기대감을 완전히 쪼그라뜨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종전에 금리 인하 기대감, 1월 금리 인하를 한 30% 가까이 인하할 확률이 있어라고 냉큼 기대를 했거든요. 김칫국을 꽤 마셨거든요. 근데 거의 반 정도로 쪼그라든 거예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쪼그라드는 거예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쪼그라드는 액션. 제가 아침에 이번 주 내내 북리뷰를 하고 있는데, 북리뷰에서 주로 다루고 있는 이론이 재귀성 이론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특정 기대를 하면 그 기대에 맞게 행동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를 보면 금리 인하 없겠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되겠죠. 금리 인하 없겠다는 기대를 하는 거예요. 1월에. 금리 인하 없겠네라는 기대감에 주식시장에서 빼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조정되는 거죠. 실제 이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서 시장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려 하는데, 자료 보겠습니다.
네, 다우존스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하고 있는 기조고요. S&P 같은 경우는 다소 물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락세죠. 예, 하락세입니다만 다소 기술주 중심이니까 어쨌든 S&P도 하락, 다우존스도 하락, 변동성 지수는 올라가고요. 그죠? 올라가고 빨간색. 달러 지수는 보시는 것처럼 네, 예, 이렇게 그냥 큰 변동은 없고요. 네. 금값은 올라가고요. 10년물 국채금리는 올라가고요. 예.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큰 결에서 크게 다른 변동 요인은 없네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 없을 거야 이런 생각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빼게 만들고, 조금 더 변동성이 있다라고 감지해도 만들면서 아무래도 금리 인하가 없을 거야 하는 그런 생각이 10년물 국채 금리를 끌어올리는 거죠. 끌어올리는 그런 움직임, 그리고 반대로 이런 금리 인하 나름 기대했었는데 없네, 그것에 따라서 대응책으로 차라리 금으로 갖고 있자, 이런 움직임이 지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FOMC 회의는 1월 27일에서 8일 사이에 있고 29일 새벽 4시에 있겠죠. 1년에 8번 새벽 4시에 일어나는 남자답게 당연히 즉시 분석 이때 해드리겠습니다. 이때는 한국에 있을 테니까 이 인터넷 연결 무리 없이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부분 기대하시고요. 공지 말씀드리면 이제 정말 크리스마스 시즌이에요. 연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26년 경제전망서 연말에 한번 보시면서 26년을 한번 조망해 보시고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한번 포트폴리오 관리라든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의견 드리고, 연말이니까 주변 지인들 만나실 때 가볍게 선물로 주고받으시면 어떨까 추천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더 많은 사람에게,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에게 손 위에 제 책이 올려지기를 바라는 마음 담아서 말씀드리고, 이제 연초면 새롭게 시작된 이만큼 제대로 거시경제 공부라는 바다에 빠져보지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 오피셜 클럽, 매일 줌 수업으로, 매일 저와 소통하고 또 매주 저와 줌 수업으로 매월 오프라인 특강에 참여해서 거시경제의 커다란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흔들림 없이 대응할 수 있도록 하시면 어떨까.
이 공지된 내용 여러분께 고정 댓글 상단을 통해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중국에서 전하는 미국 GDP 즉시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